안녕하십니까. 진실과 팩트 소식을 논리 정연하게 뉴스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TV입니다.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TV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오늘은 한미 관계와 대한민국의 국익에 직결된 관세 협상 사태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제 얼마 전 이재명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을 마치고 돌아와서 정말 이번 회담에 큰 성과가 있었다, 외교적인 결실을 거뒀다, 이러면서 이제 언론에서도 스스로 자화자찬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역시나 시간이 조금 흐르고 보니 그 결과들이 하나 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게 정말 대한민국의 국익에 도움이 되는 성과였는지, 아니면 오히려 우리 경제와 외환시장에 크나큰 짐을 떠안기는 선택이었는지가 이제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게 드러나고 있는지 그 부분은 좀 뒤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특히 최근에 관세 협상 문제는 단순히 경제 협상이 아니라 한국의 주권, 그리고 저희 같은 청년 세대의 미래, 이와 더불어 동맹의 진정성에 걸린 중대한 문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미국은 한국에 합의문에 서명하지 않으면 관세 무려 화면에 보시다시피 25%, 무려 25% 고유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현재 미국은 압박을 하고 있고, 심지어 일본이 이미 수용한 불평등한 모델을 한국에도 강요하고 있습니다. 현재 충격적인 행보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나라 대한민국 외교가 지금 어떻게 이어가고 있는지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핵심적인 핵심, 그 포인트에 대해서 우리 태근TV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소식이고 그 히스토리, 스토리텔링이라고 하죠. 그런 식으로 좀 설명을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좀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먼저 이제 놀라운 건 미국이 이제 한국인, 이제 근로자죠. 317명을 풀어주자마자 협상 카드를 꺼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미국에 현대차가 있죠. LG솔루션이랑 이 LG솔루션이 이제 합작 공장에서 일하던 한국인 근로자들이 무차별적으로 체포가 되었고, 한 일주일 정도 구금이 됐다가 이제 풀려났는데, 미국이 이제 풀어주면서 사과는커녕 오히려 합의문에 서명을 하라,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해왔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사진에서 제목을 보시면요. 한국 서명 안 하면 25% 관세, 근로자 풀어자마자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근로자 석방이라는 인도적이고 외교적인 문제조차 경제 카드로 활용하는 것, 저희 같은 청년 세대에게 크나큰 불안감을 줍니다. 우리 세대가 앞으로도 이러한 방식으로 끌려다닌다면 한미 관계는 진정한 동맹이 아니라 철저히 저희는 의뢰 관계로 고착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한국 정부가 반드시 강한 메시지를 좀 던져야 한다라고 보는데, 어떻게 보면 외교를 잘 못했기 때문에 미국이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관세 협상 교착 상태 핵심에 따라 지금 이재명 상당히 고심이 많은 지금 사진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역시나 한국 돈 내라. 3,500억도 아니고 3,500억 달러 현금을 내라. 그래서 이번 이제 협상의 핵심 갈등은 투자 방식과 수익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한국이 3,500억 달러를 반드시 현금으로 송금해야 한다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즉 SPC라는 특수 법인을 만들어 거기에 바로 돈을 넣으라는 것이죠. 하지만 한국 외환 보유액이 4,160억 달러 정도인데 3,500억 달러면 거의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우리 텐트 가족분들 84%를 돈을 지금 내놓으라는 겁니다. 100만 원이 있으면요, 80만 원, 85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돈을 내라는 거죠. 돈을 다 뜯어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사실상 이제 한국 경제 숨통을 조이겠다. 누가 못해서, 외교를 못해서 이러한 이야기가 지금 돌고 있다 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실로 원금 회수 전까지 한국이 지금 90% 그리고 미국이 10% 화면에 보이시죠? 나눠 갔지만 원금 회수 이후에는 한국이 10%, 미국이 90%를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겉보기에는 초반에는 한국이 유리한 것 같지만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요, 사실상 미국이 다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사실 일본도 이 비슷한 조건에 서명을 했거든요. 다만 일본은 이제 기축통화국이고 외환보유액도 1조 3천억 달러 이상이라서 이러한 것들을 좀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은 좀 전혀 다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기자회견에서 국익에 반하는 사인은 절대 하지 않겠다라고 했지만 문제는 이미 큰 틀의 합의가 이뤄졌고 이제 세부 조건에서 미국이 양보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결국 이 협상 조건은 한국의 현실을 철저히 무시한 굴욕적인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청년 세대 입장에서 특히 우려되는 건 만약에 이 조건을 수용하면 앞으로 수십 년간 우리 세대가 감당해야 할 부담은 더 커진다는 것이죠. 청년 세대만 그렇겠습니까? 국민 전체가 크나큰 부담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결국 외환 보유액이 빠져나간다면 경제위기 리스크가 높아지고 결국 기업 투자 여력은 줄고 결국 일자리, 그러한 이제 기회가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만큼은 한국 정부가 단호히 거부해야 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재명 입장에서는 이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네, 외교 정책에 있어서. 그래서 실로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다시피 서명 안 하면 25% 관세 내에 따라 미국 상무장관을 만났더니 이렇게 제목이 되지 않습니까? 일단 이제 김정관 산업부 장관은 결국 미국의 뉴욕 맨해튼까지 가서 이제 러트닉 장관을 직접 만납니다. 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머물던 트럼프 타워 인근에서 회동을 했는데 그 자리에서도 미국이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아십니까? 똑같은 말 합니다. 일본이 이미 서명했어. 한국도 똑같이 하라. 유연성은 없다. 협의 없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 정부가 아무리 국익을 내세우며 합리성을 요구해도 미국은 NO! 아니야! 라는 그러한 태도를 보이는 겁니다. 한국이 서명하지 않으면 어떻게 한다? 25% 관세를 부과하겠다. 네. 결국 우리 정부는 투자 자율성이 보장되지 않으면 협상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즉, 외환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조건은 결국 국익에 반한다라는 그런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문제는 미국이 실제로 관세를 올려버리면 한국 기업, 특히 자동차나 전자업종이 직격탄을 맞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문제죠. 네. 지금이야말로 저는 제가 생각하는 것은 정부가 국익을 위해 원칙을 지켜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동맹은 중요하지만 그 동맹이 굴욕적인 종속으로 변질되면 의미가 없다. 그러한 이제 생각이 들고, 만약 우리가 이번에 굴복한다면 앞으로도 미국은 한국을 압박할 때마다 관세를 올리는 그런 카드를 꺼낼 겁니다. 결국 이재명 정권을 완전히 짓눌리는 그러한 부분들로 가겠죠. 그래서 과연 이러한 것들이 이재명이 처음에 한국에 와서 우리 외교 정책 잘했다, 한미정상회담 너무나 잘했다, 결국 이러한 것들은 시간이 흘러서 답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좀 시간이 지나보면 알겠죠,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그래서 뭔가 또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뉴스 소식을 토대로 이제 우리 태근TV 가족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이끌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